아, 진짜 학교 가야지, 빨리. 학교. 학교 한번 가볼까? 학교. 음, 한 시간 뒤. 아, 왜 선생님이 안 오지? 교무실 가볼까? 선생님 아파서 보다. 아니, 선생님 아파서 못 온 게 어딨어. 아니면 다른 선생님이든가 아니면 뭐, 뭐든가. 아프다고 선생님이 안 오는 게 어딨어. 이, 이 학교 이상하네. 어, 뭐야, 이 학교. 응? 아이고. 아, 진짜. 그럼 교실에는 가야겠다. 혼자서 어떻게 수업하라는 거야? 아, 혼자서 어떻게 수업하라는 거야? 우선 일 교시 뭐였더라? 아, 국어인가 보다. 국어였던 것 같은데. 음, 한번 해보자. 핸드폰. 아니, 핸드폰 꺼내면 안 되지? 아, 근데, 근데 왜 애, 애들 안 나왔지? 왜 내 친구들은 왜 안 나왔지? 친구들은 안 나왔네. 그러면 한번 전화해봐야겠다. 왜 안 오는지. <coughs> 아이고. 아, 한번 전화해봐야지. 또, 또, 우선, 우선 더블유 전화번호 있나? 한번 확인해봐야지. 더블유 전화번호 있나? 어, 있다! 뜬드드드드드드드드르르. 어, 더블유. 왜 학교에 안 왔어? 뭐 아프다고? 알았어, 삐. 그러면, 헬헬. 뜬드드드드드드드드르르. 여보세요? 헬헬 왜 학교 안 왔어? 어? 아프다고? 알았어, 삐. 왜 다, 다 아픈 것 같지? 이구 전화번호. 어, 있다. 여보세요? 이거 왜, 왜 학교에 안 왔어? 뭐 아프다고 알아서 삐. 뭐 다 아파. 어.
내, 내 친구가 세 명인데. 아, 내 친구가 세 명인데. 아, 진짜. 어, 그런데 어떻게 혼자서 수업하러 가는 거야? 아, 진짜. 어, 어떻게 해서 혼자, 어? 수업을 하러 가는 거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선생님 왔나? 응? 뭐야? 뭐지? 어? 살인자? 아! 아! 아, 도망가! 살인자! 살인, 살인자! 무슨 치킨. 도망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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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 내 집으로 가야 됐다. 어. 도망가. 응. 어, 어떡하지? 어, 어떡하냐? 근데 거기에 내 핸드폰도 놓고 왔는데. 응. 그게 문제가 아니지. 내 목숨이 문제잖아. 내 목숨. 아! 응. 어떡하지? 어떡하지?
그럼 컴퓨터로 한번 전화해볼까? 컴퓨터? W! 뭐 아프다고? 아니, 말로만 얘기해줘. 어, 우리, 우리 집에 살인자가 나타났어. 어떡해? 뭐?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? 알았어, 삐. 그러면 헬헬. 야, 헬헬. 근데 여기 우리 마을에 학교에 살인자가 나타났어. 어? 좋은 말 뭐 있다고? 역시 헬헬. 어, 뭔데? 식물대 좀비? 알았어, 삐. 그게 어딨다고 하는 거야? 잠깐만, 다시 오늘 뜬 어? 뭐라고? 떡볶이 가게, 가, 가게랑 비슷하게 생겼다고? 알았어, 삐. 어, 여긴가? 근데 떡볶이 집이랑 안 비슷하게 생겼는데? 아예 틀리게 생겼는데? 바본가? 아무튼 가보자. 음, 여기 있다. 이건가? 아, 어. 내 집, 내 집에 뭐, 못 오게 한번 막는 거야. 좀 넘어오자. 자, 먼저 입구를 이렇게 막아놔. 드드드드드. 네, 여기도 그렇지. 어, 이건 터진다. 도망가. 됐다. 응? 이건 필요 없는데. 응, 이 정도는 되겠지? 어, 발사를 하겠지? 살인자! 빨리 도망가! 아이고. 나는 그냥 집에 들어가 있어야지. 나는.
살인자가 나타난다. 이제 시작하나? 자, 시작을 하려나? 어? 뭐야? 얘는, 얘 뭐야? 얘네들도 죽으려고 하네? 뭐야? 얘 죽이고 있어. 같이 살인자랑 좀비랑. 뭐야? 뭐 아파하는 것 같은데? 얘도? 어? 좀 센데? 생각보다? 어, 뭐야? 생각보다 조금 세. 근데 이 좀비를 어디서 나타난 거야? 뭐라고? 나의 보라, 보라고? 살인자? 뭐 날라가! 아! 뭐야? 응? 예, 이겼다! 근데 얘 문, 문 이렇게 뚫려 있는데 이렇게 보면 볼 수 있지. 이렇게. 아, 이게 다행이네요. 다행. 뚜루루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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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뿌똥. 여보세요, 헬헬. 고마워. 알았다고, 알았어, 삐. 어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, 뿅!